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주민참여 사업 제안서와 사업 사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그 참여예산의 특징 그리고 은평구 참여예산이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그런 내용들을 살펴서 좀 시간을 할애를 했는데요. 오늘은 주민참여와 관련된 각종 정책 제안서들이 어떻게 운영되고 있고 또 그 내용을 바탕으로 추진된 그 각종 다양한 사업 사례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업들은 서울시 또 은평구 또 은평구 안의 동에서 진행된 그런 사업들을 그냥 여러 부분에서 좀 소개해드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참여예산 사업이란 어떤 것이고 사업 제안서 작성 방법 그리고 제안 사업의 사례 요 순서대로 오늘은 진행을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그 참여예산의 본질에 대해서 이렇게 좀 깊이 있게 얘기를 못 드렸는데요. 그래도 오늘은 좀 이 사항을 좀 인지하고 가시는 게 어떤 정책과 그리고 그 정책을 바탕으로 어떤 사업을 제안하는 것이 합리적인지를 좀 생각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좀 그 시간을 조금 들여서 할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주민이 예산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이유입니다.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하나는 우선 참여 예산은 납세자의 권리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둘째는 예산이 내 삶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이 예산을 이해함으로써 지방자치단체의 정책을 이해하는 그런 수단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우선 납세자의 권리는 우리 헌법 2조에 보면 헌법 제1조 1항에 보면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항에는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사실 이 의미를 좀 다른 측면으로 살펴보면 국민의 지위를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소비자로서의 지위고요. 하나는 유권자로서의 지위, 하나는 납세자로서의 지위입니다. 사실 이 세 가지는 지위이지만 의무이고 또 이것이 서로 상호 견제되는 그런 모습으로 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또 헌법 38조를 보면 모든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납세의 의무를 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의무이긴 하지만 이것은 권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납세자의 권리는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는데요. 우선 알 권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행정정보 공개를 통해서 우리가 얻고자 하는 모든 정보에 대해서 알 권리가 있고요. 또 참여할 권리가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이제 참여 예산인 거죠. 그리고 책임을 물을 권리가 있습니다. 이것은 납세자로서의 납세자 소송 같은 것들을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이 세 가지가 바로 헌법상 의무이긴 하지만 이 의무는 다시 권리로 다가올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보신 것처럼 이 세 가지 방식들에 대해서 또 그 뒤에 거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내 삶에 영향을 미치는 예산인데요. 요건 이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올해 2020년도의 정부 예산안은 총 지출액이 513.5조 원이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보건복지 고용에 181조 이 정도가 들어갔고요. 각종 다양한 방식들이 들어가고 있는데 이 예산들은 좀 다른 방식으로 살펴보면 오른쪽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투자 방향이 있습니다. 이런 방향을 보면 매년 정부가 어떤 주관점을 갖고 정책에 어디에 힘을 싣고자 하는 것인지가 바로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혁신성장 가속화부터 아래쪽에 국방 외교까지의 방향에 좀 더 높은 예산들을 할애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 예산이 확대되는 것을 우리가 또 살펴볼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신문보도이긴 한데 2021년도 예산 요구 현황을 보면 보건복지 고용이 9.7% 정도 증가할 것 같고요. 교육 같은 경우는 아마도 코로나 영향 때문에 이제 현장에서 학습보다는 온라인 학습이 많이 진행되다 보니까 오히려 거꾸로 마이너스 3.2%. 그래서 쭉 보시면 산업, 중소기업, 에너지 쪽에 12.2% 이런 식으로 정부가 매년 예산의 기준을 어디에 두고 그 정책의 기조를 두는 방향에 따라서 예산을 어디에 더 집중할 것인지를 알 수 있는 게 바로 예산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거는 이제 정부 예산인 거고요. 다른 측면으로 보면 지방자치단체의 정책을 이해하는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서울시입니다. 서울시는 지금 화면으로는 이제 특별회계와 일반회계로 나눠져 있긴 하지만 총 39조, 총계 39조 정도의 예산이고요. 전년도에 비해서는 10.6% 정도 증가한 그런 예산입니다. 이 예산은 다른 측면으로 보면 사회복지에 또 12조, 기타 주택정비부터 자치구 지원에 5조, 맨 아래쪽에 행정운영이나 재무활동에 1조 이상 이런 식으로 예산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전체 대비 증감률을 보시면 공원이나 환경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9.7%, 도시안전도 마이너스 4.9% 이 정도가 진행됐고요. 오히려 주택정비나 산업경제는 36% 이상이 증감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마도 민선 그 7기에서 주로 도시재생이나 이런 쪽에 많이 집중하는 측면에 있다 보니까 주택정비나 이런 비중들이 높아졌다, 이런 것들을 생각하실 수 있고요. 또 오른쪽에 총 7개 중점 과제가 있는데 이 과제들에 조금 더 집중적으로 정책이 확대되고 있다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예산안이 발표될 때 이 예산안의 액수가 늘어나는 것도 중요할 수 있지만 어떤 기조로 예산이 흐르고 있는지를 살펴보시면 바로 참여예산과 관련된 그런 정책의 제안에 있어서 중요한 점들을 한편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올해 2020년도 예산안에 대해서 약간 축약된 자료가 없어서 이 자료는 작년도 2019년도 은평구 예산이긴 한데요. 마찬가지로 같은 개념입니다. 은평구는 작년도에는 7,430억의 예산으로 편성이 됐고요. 사회복지 분야가 59.31%, 교육보건이 3.5%, 또 도시계획과 그 산업 분야의 2.91% 이런 식으로 매년 예산의 그 기조를 알 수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정부 또 광역시 그리고 자치단체의 예산 편성안을 살펴봄으로 인해서 내가 어떤 정책의 중요점에 참고해서 뭔가 제안해 볼 수 있는 방식을 모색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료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곧 예산은 금액이면서 사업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산은 정책의 방향이며 또 사업의 내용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산에 대한 이해는 정책을 이해하는 것이고 그 정책 안에 어떤 사업이 수행된다는 것을 알 수 있다고 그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좀 다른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이제 예산에 대한 이야기이긴 했는데요. 정부도 그렇고 광역 자치단체도 그렇고 은평구도 그렇고 이렇게 전체 예산에, 지난 시간에 참여예산의 본질은 그 사업에 관한 것뿐만 아니라 전 예산에 대해서 예산의 편성과 집행 평가에 관한 전 과정을 다루는 중요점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사업 단위로 이렇게 이루어지는 그런 예산 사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작은 단위의 그런 제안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이런 사업을 통해서 제안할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는데, 작년, 재작년부터 국민참여예산, 정부에서는 국민참여예산을 시행을 해서 이렇게 국민의 제안을 받고 숙의단을 운영해서 또 정책을 결정하는 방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관련돼서 동영상이 하나 있는데요. 이 영상 잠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이 직접 사업을 기획하고 예산 편성 과정에 참여하는 국민참여예산제도가 시작되었습니다.
국민참여예산제란 국민이 예산사업의 제안, 논의, 우선순위 결정 과정에 참여하는 제도입니다. 2018년도 시범 도입돼 총 6개의 사업에 422억 원을 지원하였으며 2019년 제도를 처음 시행하여 국민 눈높이에 맞고 국민이 필요하다고 느끼는 사업 중심으로 총 38개의 사업에 928억 원 지원이 결정되었습니다. 일상에 필요하다 느끼는 사업이 있다면 지금 바로 사업계획서를 접수하세요. 여러분의 아이디어가 현실이 됩니다. 총 사업비가 500억 원 미만의 신규 사업 아이디어라면 환경, 보건복지, 산업, 중소기업, 에너지 등 국가재정 운용계획상 모든 분야에 걸쳐 사업을 제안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총 사업비가 500억 원 이상으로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이 되는 사업, 특정 지역에 한정된 효과가 발생하는 사업, 정부 예산 사업 중 단순히 기존 사업의 확대를 제안하는 사업인 경우는 제안이 불가능하다는 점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2018년까지는 신규 예산 사업만 제안이 가능했지만 19년부터는 기존 사업이라도 사업 효과를 높일 수 있거나 사업 추진 방식 및 전달 체계를 개선할 수 있는 방안이라면 제안이 가능합니다. 기존 사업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국민참여예산제도 홈페이지에서 예산사업 정보 제공 메뉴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사업계획서를 작성하시고자 하실 때는 먼저 제안하려는 사업이 신규 사업인지 기존 사업의 제도 개선인지 선택하신 후 제안자 정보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사업의 핵심이 드러날 수 있도록 사업명을 작성하고 신규 사업 또는 기존 사업의 제도 개선을 제안하신 이유를 간략히 적은 다음 사업 내용은 무엇인지, 사업 비용은 어느 정도인지 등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사업 비용 작성은 선택사항으로 추정이 곤란하시다면 생략하셔도 됩니다. 사업 제안서 작성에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화면의 번호로 연락주세요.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작성이 모두 완료되셨다면 하단의 제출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제출한 사업은 사업 제안 현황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가장 필요한 사업을 가장 투명하게 시행하는 방법, 국민참여예산제도. 국민 여러분이 제안하신 사업은 홈페이지를 통해 계속해서 진행 정보를 공개할 예정입니다. 또 6월에는 참여예산 후보 사업에 대한 네티즌 의견 조사도 이루어질 계획이니 국민참여예산제도 홈페이지에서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보세요.
네, 지금까지 그 기획재정부의 국민참여예산에 관한 소개 화면을 잠깐 보셨습니다. 이런 국민참여예산 사업을 통해서 전년도 2018년도에는 미세먼지 저감, 생활안전, 일자리, 생활환경과 같은 이런 사업들이 국민참여예산 사업으로 그 부서에서 이렇게 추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정부 차원의 이런 예산 사업에 대한 제안도 나름 관심을 가지면 좋은 또 그 정책의 제안자가 좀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가 하면 서울시는 또 서울시 시민참여 예산을 통해서 제안 사업을 공모를 받고 있습니다. 매년 시기는 조금씩 다르긴 한데 주로 그 두 가지 방식으로 접수를 받는데요. 하나는 광역 제한형 사업입니다. 광역 제한형은 사업을 제안하는데 어떻게 보면 의의를 둔다 이렇게 좀 생각하셔도 되겠고요. 광역협치형 사업은 말 그대로 협치 사업입니다. 그래서 두 개 자치구 이상의 도시 문제 해결을 위해서 사업을 기획하고 나중에 실행하고 평가하고 환류하는 참여예산의 그 과정에 대해서 민관이 공동으로 참여해서 기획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이 사업을 이제 제안하셔서 그 각 단계를 밟아가시면 행정과 같이 논의하는 그런 협치 구조에 이렇게 한 걸음 좀 나가실 수 있는 경험을 쌓으실 수 있습니다. 이 사업에 대해서는 뒤에 또 사례를 가지고 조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서울시 시민참여 예산은 일반 제안형과 협치 제안형 사업이 있다. 이런 차이점이 있다는 것 좀 이제 인지하시면 되겠고요. 은평구 주민참여 예산은 5회차에서도 설명드렸지만 그동안 사업으로 진행되던 내용들을 이제 과제 성격으로 진행돼서 사업 제안을 받긴 받지만 특정한 방식의 사업을 수행하는 전제로 이렇게 사업 제안서를 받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게 지금 현재 은평구의 좀 차이라고 일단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참여예산과 그리고 참여예산과 관련된 국민참여예산, 또 서울시 참여예산, 그리고 은평구 참여예산에 대한 안내를 좀 드렸고요. 각 광역시와 그리고 자치단체에서는 지금과 같은 이런 주민참여예산제도를 통해서 일정 정도의 예산을 가지고 주민제안 사업으로 이렇게 수행해서 선정해서 그 다음 연도에 시행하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저희 은평구뿐만 아니라 다른 자치단체 또 혹시 거주하시거나 아니면 근무지가 이렇게 은평구가 아니신 경우에도 또 해당되는 지역의 그런 지역 문제에 관심을 가지시면 그 지역에 맞는 그런 사업을 좀 제안하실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